삼성 디지털 프라자 매장의 모바일 코너 연결을 원하시면 1번, 가전 코너를 원하시면 2번. 삼성 제품 AS 신.
반갑습니다, 고객님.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는
반갑습니다. 삼성 디지털 프라자 박지현입니다.
내가 센터마다 가능한 한 매일같이 전화를 할 건데요.
네.
나는 주식회사 그 삼성전자 창업주 기흥공단, 최초 기흥공단부터 시작했잖아. 기흥산업공단. 삼성전자 창업주 남광희 총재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내가 발명도 잘하고 물론 외화를 잘 버는 사람 맞지만 나는 돈을 못 만져보고 이병철 회장 가족이 내 자산을 갖고 쥐락벼락하면서 사건을 자꾸 터뜨리고 돈 많은 년이 돈을 안 내놓는다는 둥 이러면서 나는 맨날 기초생활수급자. 그래서 예, 그래서 삼성을 노리는 놈들, 삼성을 노리는 애들, 삼성에는 나만 있나?
말씀 중에
삼성에 노동자가 있고, 예, 고객이 아니고 삼성 총재 남강입니다.
받고 있습니다, 고객님.
삼성전자 창업주.
예, 고객님, 근데 저희가
고객이 아니고 총재 남강희여왕입니다. 입에 발린 소리 하지 말고.
예, 알고 있는데 그 외 제품 외에 말씀하시면 저희가 내용을 잘 모릅니다, 고객님. 말씀하셔도.
아, 그러니까 삼성을 노리고 저렇게 돈 많은 년이 돈을 안 준다는데 이렇게 계속 협박하고 나는 맨날 수급자로 살게 만들고 두들겨 패고 이런다고. 그러니까 직원들은 그런 놈들한테 속지 말고, 예, 그런 놈들한테 속지 말고 돈 절대로.